그리고 나는 내가 오래 먹어본 거 아니면 안 권해. 이거는 내 철칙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광고가 아니라 이게 이런 것들이 있다. 사무실에 있는 걸로 갖고 왔는데 지금.
원래 더 많이 드시잖아요. 대표님이 사무실에서 드시는 것 중에 한 3개 정도만 뽑아주시자면요?
3개 정도. 요즘에 유튜브 보면은 막 영양제 먹지 말라는 거 엄청 많잖아. 하도 막 말이 많아가지고 나도 질문 요즘 많이 받거든. 근데 이게 도 아니면 뭐로 나뉘는 것 같아서 막 영양제 예찬자와 아예 이제 먹지 말라는 주의가 나뉘는 것 같아서 그게 좀 혼란스러울 것 같긴 해, 사람들이. 본인한테 필요한 것들을 못 채우면 먹어야지. 본인이 희망하는 바가 아름다움이면 더 채워 넣을 것들은 채워 넣어야 되는 거니까 그거는 좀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예를 들어 뭐 내가 빠져나가는 영양소라든지 그리고 내 몸에 좀 많이 부족한 영양소 그런 것들은 채워 넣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 이제 맞춰줘야 되는 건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편의점 음식만 먹으면서 막 다 영양제로 하려고 하면 안 되고. 요즘에 워낙에 헬스케어가 막 이렇게 유행을 하다 보니 올리브영만 가도 막 굉장히 많은 영양제들이 나라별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기본적인 비타민들은 거의 다 먹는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요즘 만나보면 거의 대부분 영양제 그 선물할 때도 요즘 뭐지? 그 생일 한번 지나가고 나면 그런 것들이 들어와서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먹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이제 추천해주는 거는 그 이외의 것들. 건강에 조금 관심이 더 많거나 뷰티나 미용에 조금 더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먹었으면 좋겠는 거를 소개를 좀 해줘 볼게. 그리고 나는 내가 오래 먹어본 거 아니면 안 권해. 이거는 내 철칙이기 때문에 내가 항상 먹어보고 정말 괜찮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좀 가까운 지인들부터 추천을 해본 후에 그들도 괜찮았을 때 이렇게 추천을 해주니까. 제일 처음으로는 소금. 근데 이거는 사실 집에서도 그렇고 나와서도 그렇고 먹을 수 있을 때 소금을 먹는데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가지고 다니기 조금 어려워서 한 포씩. 지금 이게 3g인데 3g도 어떤 사람들한테 많고 어떤 사람들한테 적을 수 있으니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물을 좀 많이 한 1리터 정도 희석해서 시작하면 좋을 거. 나는 매일 아침에 따뜻한 물에 이걸 이렇게 섞어서 먹는데, 사실 예전에 하도 저염식? 너무 유행을 해서 우리나라가 어느 순간부터 국이라는 것들이 이제 식탁에서 사라지기 시작을 했고, 근데 나는 이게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 내가 소금을 먹는 이유는 나는 몸에 염증이 좀 많은 편이야. 정말로 몸에 염증이 많다 보니까 염증을 좀 줄이려고 먹기도 하고, 그리고 어찌 보면 많은 사람들이 소금 부족일 확률이 되게 높아. 근데 우리가 지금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음식들의 조미료 소금? 조미료 소금이랑 이런 천연 소금은 조금 많이 다르다는 거지. 그리고 얘는 특히나 불순물을 또 다 제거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순수 소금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 소금을 먹어주는 이유는 피부 미용에도 좋고 아까 말한 염증에도 좋고, 그리고 얘는 삼투압 역할을 하니까 혈액순환에도 너무 많이 도움이 되다 보니까 내가 건조함을 많이 느꼈는데 뭘 해봐도 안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 우리 신이사님 같은 경우가 발 뒤꿈치는 어떻게 해도 안 되더니 얘 먹고 정말 싹 좋아졌다고 했던 말이 몸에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아침에는 내가 샐러리즙을 먹고 왔기 때문에 다른 건 먹진 않았지. 사실 나는 야채를 좋아하진 않아. 좋아하진 않는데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진 않지만 필요하니까 먹어주는 거거든. 대신에 이제 뭐 이렇게 드레싱을 좀 잘하면 요즘엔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의식적으로 먹을 수 있으면 괜찮은데 우리가 바쁘니까 밖에 나와서 음식을 먹다 보면 사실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없는 경우들이 많잖아, 평일에는. 그래서 나는 야채 섭취가 엄청 그중에 나한테 필요한 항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정말 샐러리즙은 그 책을 읽고 나서도 느낀 게 만병통치약인가? 책 내용으로는 그만큼 샐러리즙이 너무 좋더라고. 너무 먹기가 힘들어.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차갑게 해서 그냥 빨대 꽂아가지고 먹어도 그냥 이렇게는 도저히 향 때문에 못 먹겠더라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먹었을 때 그 세수하고 나왔을 때 내 얼굴이 가장 빛이 나는 걸 봤기 때문에 그거랑 3개월 먹고 경험을 해보니까 한 달 쉬었는데 다시 주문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이번엔 진짜 많이 주문했어. 많이. 만약에 그렇게 못 먹게 되면 지금 내가 그래도 많이 먹고 있는 거는 요런 것들. 그러니까 야채를 대신할 수 있는, 그러니까 야채를 먹으면 제일 좋고 즙으로 먹으면 제일 좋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면 이렇게 그 보통 지금 내가 먹는 것들을 유기농으로 동결 건조해 놓은 가루들인데 다양해. 얘는 6가지 야채가 합쳐져 있는 거고, 얘는 또 야채에 그 차전자피가 들어가 있어. 그래서 내가 만약에 배변 활동이 조금 어렵거나 배가 너무 더부룩할 때는 이렇게 차전자피 들어가 있는 야채로 먹고, 이게 내가 광고가 아니라 이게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두 개를 좀 섞어 먹기도 하고, 얘 같은 경우는 양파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냄새가 조금 역해. 그래서 이렇게 기호에 맞게 이거를 요거트에 넣어 먹기도 하고 물에 타서 먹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먹고 있다. 이거는 근데 이게 좀 불편한 거는 이 한 방에 딱 따줘야 되는데 안 따져. 그럼 가위가 없으면 못 먹을 때도 있어. 근데 이제 나는 아침에 원래 방탄커피를 되게 오랫동안 먹었던 사람인데, 방탄커피가 생각보다 좋은 게 에너지원이 되기도 하고 운동하기 전에 먹으면 부스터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방탄커피를 먹으면 굉장히 빠르게 뇌에 뭔가 에너지원처럼 뇌에도 부스터 역할을 해준다. 그래서 머리가 좀 빨리빨리 돌아갈 수 있게끔 뇌를 활성화해줄 수 있는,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장점이 많아. 그리고 에너지원으로 굉장히 빠르게 쓰기 때문에 나 같은 경우는 진짜 배고픈데 뭐 못 먹을 때, 그럴 때 그냥 스푼으로 먹기도 하거든. 그리고 정말 좋은 게 얘가 지방을 태워줘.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얘를 아마 많이 먹을 거야. 그래서 난 진짜 이것도 나 예전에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이, 그 타이탄의 도구들도 뭐냐면 결국은 돈 많은 사람들이 오래 살기 위한 음식들을 소개하는 그 책 안에 MCT 오일이 방탄커피로 소개가 된 적이 있어. 그 이후로 MCT 오일을 사람들이 꽤나 많이 먹거든. 그래서 이것도 방탄커피에 섞어 먹어도 되고, 커피가 별로이신 분들은 다른 뭐 드레싱으로 섞어 먹어도 되고, 지금 나처럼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난 이따 커피 오면 이렇게 넣어서 먹을 거거든. 근데 이게 약간 맛도 맛있어 그냥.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 나는 워낙 많이 먹었으니까 이렇게 20ml 넣는 거고, 처음에는 조금씩. 그래서 그냥 이게 오일이 위로 뜨니까 좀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돼.
맛을 해치지 않아. 근데 저는 나와서 일을 좀 많이 하고 일의 양도 많고 길게 일을 하다 보니까 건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해내야 할 일도 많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거는 결국은 잘 살려고 열심히 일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은 영양제의 도움을 좀 받고 있는 편이에요. 그게 뭐 여러분들이 흔히 드시고 계신 이제 멀티비타민 이런 거 빼고 그냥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영양제는 어찌 보면 저처럼 현대인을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특히나 건강은 신경을 쓰나 음식에 신경 쓸 만큼 시간이 많지 않으신 분들, 물론 이제 돈으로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지만 시간이 없으면 사실 그것도 쉽지 않거든요. 가능하신 분들은 하나씩 조금씩 좀 관심을 가져보시고, 대신에 드시기 전에는 꼭 한번 찾아보시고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내 몸에 들어가는 걸 뭐 제가 소개해드리는 것도 좋지만 직접 나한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는 한 번쯤 내 건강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셔서 한번 찾아보시고, 아 이거 나한테 맞겠다 싶으시면 하나의 루틴으로 가져가시면 건강에 많이 도움되실 것 같아요. 올해 건강하게 살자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